치열한 전쟁 중 군함 한 척이 조난을 당해서 구조를 요청하는 신호를 본부로 보냈습니다. 본부로부터 명령을 받은 구조선의 선장은 급히 파도가 몰아치는 바다를 향해 배를 띄웠습니다. 그러자 구조원은 명령대로 출발하지만 우리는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것이라고 거칠게 항의하였습니다. 그러자 선장은 그 군인을 보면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이 사람아, 우리는 돌아오라는 명령을 받은 것이 아니야. 단지 가라는 명령을 받은 것뿐일세. 우리의 구조를 기다리는 이들을 위해 깃발을 높이 세우고 출항해야 하는 것이야. 우리는 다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을 받았을 뿐입니다. 현재 우리 주변에는 죄라는 파도 속에서 우리의 구조를 요청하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가장 귀한 복음을 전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가, 가장 귀한 복음을. 나, 나로부터, 다, 다 함께.